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금일은 카페이십사 영상을 다시 준비해 보았습니다. 본 영상은 소외된 기업이나 종목에 대해서 쉽게 전달해드리는 컨텐츠로, 원래대로라면 이번 영상은 카페이십사 수익 창출 구조라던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제작할 예정이었는데 번외편으로 실적 발표와 주가 상승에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꾸준히 보시면서 어떤 기업인지, 앞으로 투자할 가치가 있는 회사인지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이십사는 어제자 기준으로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면 영업손실은 지속이 되었으나 인력 채용 및 해외 투자에 대한 속도 조절로 일 분기 대비 적자폭은 감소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카페이십사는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린 대로 이천십팔 년이죠. 테슬라 요건으로 특례 상장 코스닥에 입성을 하였고, 그 이후에 이천십구 년부터는 기본적으로 매출액은 이천억 이상 나오는 준수한 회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십구 년도에는 이천백칠십이억 원, 이십 년도에는 이천사백칠십삼억 원, 작년에는 이천칠백육십삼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견고한 지엠브이 성장에 따라서 두 자릿수 성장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분기에도 지엠브이는 삼 점 오조 원을 기록을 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 전분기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증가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업수익 매출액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번 분기 같은 경우는 칠백오억 원을 달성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뭐 소폭 증가세, 전분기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매출 구성을 보시면 크게 이씨 플랫폼, 그리고 인프라, 그리고 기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이씨 플랫폼이 분기 매출 칠백오억 중에서 육백억 가까이를 책임졌습니다. 이씨 플랫폼에 속해 있는 솔루션이라던가 공급망 서비스, 마케팅 수익도 전분기 대비 모두 상승했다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기억을 하셔야 하는 건 이씨 플랫폼이 이 회사의 핵심 매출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가 조금 걱정거리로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은 이번 분기에도 적자 지속이 되었습니다.
매출액만 보면 뭐 준수하게 나와주는 이런 회사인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작년부터 적자로 돌아섰는데요. 다행스러운 건 일 분기 적자 폭보다도 크게 감소세를 보여주면서 육십이억 그리고 팔십이억 적자를 유지했습니다. 투자에 대한 속도 조절로 일 분기 대비 적자폭이 감소했으며 카페이십사는 투자보다는 내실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을 제외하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흑자를 유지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좀 흑자 전환이라던가 turnaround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주가도 분명히 긍정적인 힘을 보여줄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쇼핑몰 거래액 지엠브이 성장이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지엠브이 쇼핑몰 거래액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용어는 이커머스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 카페이십사와 관계를 보면 쇼핑몰 거래 증가세는 카페이십사의 매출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동시에 카페이십사 플랫폼을 통해서 쇼핑몰을 운영하는 고객들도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동반 성장하는 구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페이십사 플랫폼 지엠브이는 이천십구 년 구조 이천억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조 육천억까지 증가를 했는데요. 올해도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는 상황으로 국내 이 분기 온라인 쇼핑몰 시장도 전년 동기 대비 십일 퍼센트가 증가되었다라고 합니다. 분명 긍정적인 요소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표를 보시면 파란색은 분기별 쇼핑몰 거래, 그리고 여기 회색깔은 국내 가금 거래액 추이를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분기별 쇼핑몰 거래액으로 카페이십사 지엠브이가 현재 분기에서 삼조 오천억 원으로 가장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국내 가금 거래액 같은 경우도 이조 칠천억으로 매 분기 이조 천억, 이조 삼천억, 이조 육천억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쉽게 말씀을 드리면 국내 가금 거래액은 쇼핑몰에서 계좌로 입금하는 매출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현금 입금을 제외한 수수료 수취 가능한 거래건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쇼핑몰이 어떤 결제 방식이든 국내 가금 거래액도 증가세를 보이면 지엠브이도 성장을 하고, 지엠브이가 성장을 하면 카페이십사 매출도 성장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앞서서 실적은 간단하게 봤고, 그럼 이 분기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이 적자를 유지했음에도 주가를 오늘 상승시킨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전일 종가 기준 만 이천칠백 원에서 구 점 오 퍼센트 상승한 만 삼천사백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종목을 주의 깊게 보시는 분들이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제 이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고 오늘의 상승 흐름이 반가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딱히 특별한 이슈가 부각된 건 아니고 이 분기 적자 폭이 일 분기보다 감소를 했고 이대로라면 빠르게 흑자 전환을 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시장에 반영되었을지도 모르죠. 몇 가지 이유를 좀 들어보면 일단 첫 번째는 기술적인 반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세로 빨간 줄이 올해 일월 달부터 시작되는 부분인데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일 년간 최고가는 사만 구천칠백 원, 그리고 최저가는 만 천팔백오십 원으로 그 갭 차이가 상당히 존재하고 그만큼 적자 지속으로 인해서 주가는 현재 바닥권에서 좀 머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바닥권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타이밍이고 오늘 시장과 수급 동향도 좋았기 때문에 움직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국내 이커머스 솔루션 이 등 기업으로 볼 수 있는 코리아 센터가 오늘 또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걸 보니 이 섹터에도 순환매가 좀 돌지 않았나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팔월달 거래량을 봤을 때 평균으로 치면 칠만 오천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십칠만 사천 주 두 배 이상 들어와 주면서 이 종목의 관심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거래량이 현재 투자자들의 관심도라고도 볼 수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또 지금 구간이 매수할 적기다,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오늘의 반짝 유입으로 끝이 날지 아니면 내일도 양봉의 거래량이 이어갈지가 중요해 보이고 이어갈지가 무엇보다 중요해 보이고 일별 거래량이 평균치보다 높게 나와야 주가는 계속 이 구간에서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급인데요. 팔월달 뭐 외인이라던가 개인, 기관 수급 동향을 보시면 주로 개인들 위주로 좀 매수가 유입이 되었고 외인과 기관은 별 관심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외인들이 만 사천이백오십팔 주를 담았고 기관도 이만 사천구백 주 양 매수가 들어왔죠. 팔월달 들어와서 외인과 기관들의 동반 매수는 처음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관 투자자 중에서는 그나마 금융투자가 꾸준히 들어온다 정도로 좀 수급적인 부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발적인 수급 유입이 아닌 연속적인 유입이 된다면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 상승의 여력도 충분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 만 삼천칠백 원 그리고 만 사천 원 돌파를 좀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금일 영상은 번외편으로 이 분기 실적 발표와 수급, 차트 간단하게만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예고해드린 대로 어떤 매출 구조로 회사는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 이씨 플랫폼이라는 우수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